여러분, 나이가 들면 몸이 예전 같지 않다는 걸 누구나 느끼게 됩니다. 어느 날은 의자에서 일어나는 것도 힘들고 계단 몇 칸만 올라가도 숨이 차오르죠. 그게 단순히 나이 때문만은 아닙니다. 사실 우리 몸의 근육이 조용히 그러나 꾸준히 줄어들고 있다는 신호일 수 있어요. 특히 다리 근육부터 먼저 약해지기 시작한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다리가 약해지면 균형을 잡기 힘들어지고 움직임이 줄어들며 낙상 위험도 훨씬 높아집니다. 낙상 한 번에 병원 신세를 지는 건 물론이고 자립적인 생활도 어렵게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우리가 먹는 음식만 잘 챙겨도 충분히 예방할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에선 다리 근육을 지키고 더 나아가 활력 있는 노년을 보내기 위해 꼭 챙겨야 할 6가지 음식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저희 삶의 교훈 채널에서는 이처럼 건강하고 의미 있는 삶을 위한 정보를 매주 전해드리고 있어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눌러주시고 구독 버튼도 꼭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건강한 삶에 작은 힘이 되었으면 합니다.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해볼까요? 1. 고구마. 다리에 힘을 채워주는 천연보약. 여러분, 요즘 혹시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아니, 예전엔 계단 몇 층쯤은 그냥 올랐는데 요즘은 왜 이렇게 숨이 차고 다리가 무겁지? 이런 게 다 나이 탓이라고만 생각하실 수 있는데요. 사실은 우리 몸속 에너지 저장고가 조금씩 비워지고 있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젊었을 땐 우리가 뭘 먹든 금세 기운이 나고 다리 근육도 쉽게 회복되었죠. 그런데 나이가 들면 첫째, 에너지를 저장하고 쓰는 능력이 줄어듭니다. 그래서 조금만 움직여도 쉽게 피곤해지고 다리에 힘이 빠진 것처럼 느껴져요. 이럴 때 우리가 필요한 건 단순한 힘이 아니라 지속되는 힘입니다. 고구마는 바로 그런 에너지를 천천히 오래도록 공급해주는 음식이에요. 둘째, 고구마는 단순한 탄수화물이 아니라 복합 탄수화물이 풍부해서 혈당이 갑자기 오르락내리락하지 않고 하루 종일 꾸준한 기운을 유지할 수 있게 도와줍니다. 덕분에 다리도 덜 떨리고 장 보러 나갔다가 집에 돌아올 때도 좀 덜 지치게 되죠. 셋째, 고구마에는 비타민 A가 풍부한데요. 이게 뭐냐면 우리 근육을 수리해주는 일종의 기술자 같은 역할을 합니다. 매일 걷고 움직이다 보면 근육에 아주 작은 상처가 생기는데 젊을 땐 금세 회복되지만 나이가 들면 이게 느려져요. 비타민 A가 있으면 이런 회복이 훨씬 빨라지고 덜 뻐근하고 아침에 일어날 때 다리가 덜 뻣뻣합니다. 넷째, 우리가 잘 못 느끼고 지나가는 게 바로 만성염증인데요. 이 염증이야말로 다리 근육을 천천히 조용히 약하게 만드는 주범입니다.
고구마는 베타카로틴이라는 항산화 성분이 있어서 이 염증을 줄여주고 세포가 늙는 속도도 천천히 만들어줍니다. 쉽게 말해 몸속 청소부 역할을 톡톡히 해내는 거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고구마에는 칼륨이 아주 풍부합니다. 칼륨이 부족하면 다리가 쥐가 나거나 괜히 축 늘어지고 균형 잡는 것도 어려워질 수 있어요. 칼륨은 근육 수축과 신경 기능, 그리고 수분 균형에 중요한 역할을 하니까요. 고구마는 이 칼륨을 자연스럽고 맛있게 보충할 수 있는 최고의 음식이에요. 거기다 소화도 잘 되고 장 건강에도 좋아서 우리가 먹는 영양분이 몸에 잘 흡수되도록 도와줘요. 그러니까 고구마는 그야말로 다리 건강을 지키는 한 방에 다 되는 음식이라고 할 수 있죠. 어떻게 드시면 좋을까요? 구워 드셔도 좋고 으깨서 반찬처럼 드셔도 되고 심지어 스무디에 넣어도 됩니다. 달달한 맛 덕분에 입맛 없을 때도 부담 없고요. 하루 한 끼만이라도 고구마를 넣어보세요. 예전처럼 경쾌하게 걸을 수 있는 그날 다시 오지 말란 법 없습니다. 2. 오트밀. 다리에 지치지 않는 힘을 채워주는 곡물 친구 여러분, 혹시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아침에는 멀쩡했는데 오후만 되면 다리에 힘이 쭉 빠지고 계단 몇 칸만 올라가도 숨이 턱까지 차고 오래 서 있기만 해도 무릎이 시큰거리거나 다리가 뻐근해지는 느낌이요. 이젠 나이 탓이겠거니 하시겠지만 사실 그보다 중요한 게 하나 있습니다. 바로 무엇을 먹느냐입니다. 사람 몸은 연료를 넣어줘야 움직이는데 그 연료가 오래 가야 다리도 버텨주죠. 그런데 요즘 우리가 자주 먹는 흰 빵이나 과자 같은 건 연료는커녕 잠깐 번쩍하고 사라지는 불꽃놀이 같은 거예요. 잠깐 힘나는 것 같다가 금방 피로해지고 처지게 되죠. 이럴 때 딱 맞는 음식이 바로 오트밀입니다. 오트밀은 혈당을 천천히 올려주는 착한 곡물이에요. 그러니까 먹고 나면 기운이 오래가고 하루 종일 움직여도 다리가 쉽게 지치지 않게 도와줍니다. 예전엔 점심 먹고 나면 꾸벅꾸벅 졸기 바빴는데 오트밀을 아침에 드시면 오후에도 눈이 말똥말똥해지는 걸 느끼실 거예요. 게다가 오트밀은 단순히 에너지 음식이 아닙니다. 식물성 단백질도 함께 들어있어서 다리 근육을 유지하고 지탱하는 데 큰 도움을 줍니다. 나이가 들면 단백질이 부족해지기 쉬운데 고기만이 답은 아니에요. 오트밀처럼 부담 없이 먹을 수 있는 곡물 속 단백질도 참 고마운 자원이죠. 또 한 가지 중요한 점이 있습니다. 나이 들수록 혈액순환이 점점 느려지고 그게 다리의 피곤함과 저림, 심지어 쥐나는 현상까지 연결됩니다. 그런데 오트밀에는 철분이 풍부해서 산소를 혈액을 통해 근육까지 잘 전달해줘요. 다리가 자꾸 무거운 느낌이 든다면 철분이 부족해서일 수도 있습니다. 오트밀 한 그릇이 그 문제를 슬쩍 도와줄 수 있는 거죠. 그리고 우리가 자주 놓치는 마그네슘.
밤에 다리에 쥐가 나거나 근육이 당기고 아플 때 이 마그네슘이 부족한 경우가 많습니다. 오트밀은 마그네슘도 듬뿍 담고 있어서 근육을 편안하게 풀어주고 쥐나는 것도 예방해준답니다. 그래, 좋은 건 알겠는데 매일 그 밍밍한 오트밀 죽을 먹어야 하나 하실 수도 있죠. 걱정 마세요. 요즘은 방법이 다양합니다. 스무디에 살짝 섞어 드셔도 좋고 요거트에 베리와 함께 넣으면 근사한 아침 간식이 되고요. 심지어 오트밀로 건강 간식바도 만들 수 있어요. 결국 건강한 다리, 지치지 않는 다리는 특별한 비법이 필요한 게 아닙니다. 이렇게 단순하고 정직한 음식들을 꾸준히 드시는 것, 그게 진짜 비법이죠. 오트밀, 오늘부터 한번 시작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 3. 아보카도. 무릎이 덜 아프고 다리에 탄력이 살아나는 건강한 지방의 힘. 여러분, 요즘 걷다가 무릎이 찌릿하거나 오래 서 있으면 다리가 뻣뻣해지는 느낌 받으신 적 있으신가요? 내가 뭘 잘못했나 싶지만 사실은 우리 몸속 어딘가에서 염증이 살금살금 올라오고 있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이 염증이 근육과 관절을 천천히 갉아먹고 움직임 하나하나가 예전 같지 않게 되는 거죠. 그럴 때 꼭 필요한 게 뭘까요? 많은 분들이 단백질을 먹어야지 하고 생각하시지만 사실 그 근육과 관절을 부드럽게 유지해주는 좋은 지방도 무척 중요합니다. 그리고 그 좋은 지방이 듬뿍 들어있는 게 바로 아보카도입니다. 아보카도는 요즘 젊은 사람들 사이에서는 슈퍼푸드라고 불리지만 사실은 우리 어르신들 다리 건강에 훨씬 더 잘 맞는 음식이에요. 첫째로 이 아보카도 안에 들어있는 단일 불포화 지방산은 염증을 가라앉히는 데 아주 효과적이에요. 우리가 흔히 먹는 튀김 기름 같은 지방은 몸에 염증을 일으키지만 아보카도에 들어있는 지방은 오히려 염증을 억제해줍니다. 그래서 무릎이 덜 붓고 아침에 일어나서 다리가 덜 뻣뻣하죠. 둘째로 아보카도는 칼륨이 굉장히 풍부합니다. 심지어 바나나보다 더 많다고 하니까요. 칼륨이 부족하면 다리에 쥐가 잘 나고 근육이 떨리거나 힘이 빠지기 쉬워요. 칼륨은 우리 몸에 전기 신호를 전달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다리가 덜 흔들리고 걸음걸이가 더 안정됩니다. 셋째로 아보카도엔 비타민 E라는 아주 고마운 성분이 들어있습니다. 이건 우리 근육을 보호해주는 방패 같은 역할을 해요. 하루에도 수백 번 움직이고 긴장하는 다리 근육은 생각보다 자주 손상되는데 이 비타민 E가 그런 미세한 손상들을 회복시켜주고 근육이 약해지지 않도록 도와줍니다. 쉽게 말해 다리가 오래오래 탄력을 유지할 수 있게 해주는 거죠. 그리고 또 하나 중요한 점은 혈액순환입니다. 다리 근육이 잘 움직이려면 피가 원활하게 돌아야 하잖아요.
아보카도의 좋은 지방은 심장 건강에도 좋고 혈관을 깨끗하게 유지해줘서 다리에 필요한 산소와 영양소가 잘 전달되도록 도와줍니다. 그래서 다리가 무겁고 답답한 느낌이 줄어들고 더 오래 걸어도 덜 지치게 됩니다. 근데 이거 어떻게 먹어야 하나? 난 아보카도 한 번도 안 먹어봤는데 하시는 분들 계시죠? 걱정 마세요. 아보카도는 생각보다 간단하게 드실 수 있어요. 얇게 썰어서 식빵 위에 올려도 되고 샐러드에 넣어도 맛있고 으깨서 김치처럼 반찬 느낌으로 드셔도 됩니다. 조금만 간 맞춰도 고소하고 부드러워서 한번 드셔보시면 금방 익숙해지실 거예요. 중요한 건 가끔 먹는 게 아니라 꾸준히 먹는 겁니다. 아보카도는 하루아침에 기적을 만들지는 않지만 매일 한 조각씩 드시다 보면 어느새 다리에 힘이 붙고 걷는 게 훨씬 편해지는 걸 느끼실 거예요. 4. 베리류. 근육을 보호하고 무릎을 살리는 달콤한 방패. 여러분, 나이가 들면 몸이 천천히 약해지는 건 자연스러운 일이지만 그 속도가 너무 빠르다고 느껴질 때가 있으시죠? 아침에 일어나면 다리가 묵직하고 계단을 오를 땐 무릎이 시큰하고 예전 같지 않은 체력에 가끔은 속상할 때도 있고요. 그런데 이 모든 변화의 배경에는 산화 스트레스라는 녀석이 숨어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이 산화 스트레스는 우리 몸에 쌓이는 유해한 활성산소 때문인데 쉽게 말해 근육과 관절을 조금씩 마모시키는 보이지 않는 녀석입니다. 젊었을 땐 몸이 알아서 이걸 잘 해독해주지만 나이가 들면 그런 능력이 점점 약해지죠. 그래서 똑같이 움직여도 근육 회복이 더디고 통증이 오래가는 겁니다. 그런데 이럴 때 꼭 필요한 자연의 선물이 있습니다. 바로 블루베리, 딸기, 라즈베리 같은 베리류예요. 작고 귀여운 이 열매들이 우리 근육을 지켜주는 든든한 방패 역할을 합니다. 왜냐고요? 이 아이들은 항산화 물질이 아주 풍부하거든요. 첫째, 베리류에 들어있는 항산화 성분은 체내의 활성산소를 중화시켜줘서 근육세포가 망가지지 않도록 막아줍니다. 이 덕분에 걷고 나서 다리가 덜 뻐근하고 회복도 빨라집니다. 나이가 들어도 단단한 다리를 유지할 수 있는 비결 중 하나죠. 둘째, 베리류는 강력한 항염 효과도 갖고 있어요. 관절이 뻣뻣하고 자꾸 욱신거리는 건 대부분 만성염증 때문인데 이걸 완화해줘서 움직임이 더 부드러워지고 통증도 줄어듭니다. 그래서 걷는 게 편해졌다는 말을 자주 듣게 되는 거예요. 셋째, 우리가 흔히 감기 예방에 좋다고 알고 있는 비타민C. 사실 근육과 관절에도 아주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이 비타민C가 바로 콜라겐을 만드는 재료가 되거든요. 콜라겐은 우리 근육, 힘줄, 관절을 튼튼하고 탄력 있게 만들어주는 구성 요소인데요. 나이가 들수록 몸에서 이걸 덜 만들기 때문에 외부에서 꾸준히 챙겨줘야 합니다. 베리류는 이 점에서 최고의 도움이죠. 게다가 베리는 맛도 좋고 먹기도 간편해서 일상에 자연스럽게 스며들 수 있어요.
아침 오트밀 위에 몇 알 올려도 좋고 요거트에 섞어 드셔도 근사한 간식이 됩니다. 스무디로 갈아 마셔도 되고 베리를 살짝 끓여서 따뜻한 베리 콤포트로 드셔도 좋아요. 무엇보다 중요한 건 한 번 먹고 말 게 아니라 매일매일 습관처럼 드시는 거예요. 작은 베리 한 줌이 쌓여서 나중엔 건강한 다리, 유연한 무릎, 가벼운 발걸음으로 이어지는 거죠. 그리고 한 가지 덧붙이자면 이 베리류는 다리 건강뿐만 아니라 기억력과 집중력에도 좋은 영향을 줍니다. 그러니까 다리도 건강하고 머리도 맑아지고 일석이조인 셈이죠. 걷는 것도 생각하는 것도 예전처럼 자유롭고 싶으시다면 이 작지만 강력한 과일을 절대 놓치지 마세요. 5. 연어. 무너지는 근육을 다시 세우는 물속의 보약. 여러분, 혹시 요즘 이런 생각 드신 적 있으신가요? 앉았다 일어날 때 다리가 예전처럼 안 따라준다. 계단 몇 칸만 올라가도 무릎이 덜컥거린다. 예전에는 하루 종일 돌아다녀도 끄떡 없었는데 요즘은 반나절만 움직여도 몸이 녹초가 된다. 이런 변화들, 그냥 나이 탓이라며 넘기기 쉬운데요. 사실은 우리 근육이 서서히 무너지고 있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럴 때 조용히 몸을 다시 세워주는 고마운 음식이 바로 연어입니다. 이건 단순한 생선이 아니라 진짜 근육을 살리는 자연의 보약이에요. 첫째, 연어는 고품질 단백질의 보고입니다. 우리 몸은 끊임없이 근육을 쓰고 미세하게 손상되면서 또 회복하고를 반복합니다. 그런데 나이가 들면 이 회복 속도가 점점 느려지죠. 그러니까 예전보다 다리가 자주 뻐근하고 운동 후에도 오래 피곤한 겁니다. 그런데 연어를 먹으면 우리 몸이 근육을 다시 만들 수 있는 재료를 제대로 공급받는 셈이죠. 둘째, 연어에는 오메가3 지방산이 풍부합니다. 이 성분은 염증을 뿌리부터 잡아주는 역할을 해요. 나이 들면 무릎이 욱신거리거나 걸을 때 뻣뻣하고 통증이 생기기 쉬운데 그 바탕엔 만성염증이 숨어있는 경우가 많거든요. 오메가3는 이 염증을 가라앉혀서 관절이 더 부드럽고 움직임이 편해지게 도와줍니다. 그냥 말로만 좋은 게 아니라 실제로 많은 연구에서 그 효과가 입증되어 있어요. 셋째, 오메가3는 혈액순환도 도와줍니다. 다리에 힘이 빠지고 무거운 느낌이 드는 건 피가 잘 안 돌기 때문일 수도 있어요. 연어를 꾸준히 먹으면 심장 건강이 좋아지고 혈관이 깨끗해져서 다리 근육까지 산소와 영양분이 잘 전달됩니다. 결과적으로 덜 지치고 움직임이 훨씬 가벼워지는 거죠. 넷째, 많은 분들이 잘 모르시지만 오메가3는 신경 기능에도 중요한 영향을 줍니다. 나이가 들면 왜 이렇게 반응이 느리지? 발이 마음대로 안 움직이는 것 같네 하실 때가 있죠. 그건 근육 문제가 아니라 신경 전달이 느려졌기 때문일 수 있어요. 연어 속 오메가3는 이런 신경 회로를 더 빠르고 정확하게 작동하게 만들어줍니다. 그러니까 다리도 덜 흔들리고 균형도 더 잘 잡히는 거죠.
그리고 또 하나, 연어에는 비타민 B12가 듬뿍 들어있습니다. 이건 우리가 움직일 수 있는 에너지의 불쏘시개예요. B12가 부족하면 자꾸 기운이 빠지고 아무것도 안 했는데도 피곤해지죠. 그런데 연어는 이 비타민을 자연스럽게 보충해주니까 하루가 훨씬 덜 힘들고 활기차게 느껴질 수 있어요. 그래도 연어는 비싸고 자주 먹긴 어렵잖아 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 꼭 비싼 구이만 생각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캔 연어도 좋고 샐러드에 넣어도 되고 찜이나 국처럼 부드럽게 요리해서 드셔도 됩니다. 일주일에 딱 3번만 챙겨 드셔도 그 효과는 생각보다 훨씬 크답니다. 결국 연어는 다리 근육을 다시 세우고 염증을 줄이며 피와 신경의 흐름을 원활하게 해주는 다리 건강 종합 세트 같은 음식이에요. 부드럽고 고소하고 몸에도 좋고 이보다 더 고마운 식재료가 또 있을까요? 6. 달걀. 작지만 강력한 다리 힘 되찾는 완전 식품. 여러분, 하루 중 언제 다리에 힘이 빠진 걸 가장 많이 느끼시나요? 어떤 분은 아침에 일어날 때 다리가 잘 안 펴진다고 하시고, 어떤 분은 저녁에 다리가 천근만근처럼 무겁다고 하시더라고요. 이런 변화들이 그냥 피곤해서 그런 거라 생각하기 쉽지만 사실은 근육이 점점 빠져나가고 있다는 경고일 수 있습니다. 이럴 때 가장 먼저 챙겨야 할 게 뭘까요? 너무 복잡하게 생각하실 필요 없습니다. 바로 우리 식탁에서 가장 친숙한 음식, 달걀이에요. 작고 흔하지만 그 안에는 다리를 튼튼하게 지켜주는 영양소가 정말 풍부하게 들어있습니다. 첫째, 달걀은 완전 단백질이라고 불립니다. 왜냐하면 우리 몸에 꼭 필요한 9가지 아미노산이 모두 들어있기 때문이에요. 이 아미노산들이 바로 근육을 만들고 회복시키는 재료인데요. 나이가 들수록 몸은 스스로 근육을 잘 만들지 못하니까 이런 단백질을 외부에서 꼭 공급해줘야 합니다. 달걀 하나면 그 역할을 아주 든든히 해내죠. 둘째, 많은 분들이 뼈만 생각하면 칼슘만 떠올리시는데 사실은 비타민 D도 아주 중요합니다. 그런데 이 비타민 D가 부족하면 근육이 약해지고 균형 감각이 떨어지고 낙상 위험도 커진다고 해요. 달걀 노른자에는 이 비타민 D가 자연스럽게 들어있어서 뼈도 튼튼하게 근육도 힘있게 유지해주는 든든한 지원군입니다. 셋째, 콜린이라는 성분도 주목할 만한데요. 이건 다소 생소할 수 있지만 신경과 근육 사이의 소통을 도와주는 역할을 해요. 쉽게 말해 우리가 한 발을 떼려 할 때 이제 움직여라 하는 신호가 뇌에서 다리까지 잘 전달되게 도와주는 거죠. 이 기능이 떨어지면 균형이 흔들리고 다리가 덜컥할 수 있어요. 그런데 달걀은 이 콜린을 자연스럽게 공급해줍니다.
넷째, 달걀에는 비타민 B군, 항산화 물질, 건강한 지방도 함께 들어있어서 에너지 생산을 돕고 염증을 줄이며 근육세포가 손상되는 것도 막아줍니다. 말하자면 한 알 속에 다리 건강을 위한 작은 종합병원이 들어있는 셈이죠. 그럼 달걀을 어떻게 먹는 게 좋을까요? 너무 간단하죠. 삶아 드셔도 되고 스크램블로 부드럽게 익혀 드셔도 좋고 야채랑 같이 오믈렛처럼 만들어 드셔도 정말 훌륭한 한 끼가 됩니다. 심지어 스무디에 살짝 넣는 분도 계시더라고요. 부담 없고 쉽게 구할 수 있고 매일 먹어도 물리지 않으니 더할 나위 없습니다. 가장 중요한 건 꾸준함입니다. 하루에 한 개 또는 두 개, 이 정도면 충분합니다. 그렇게 드시다 보면 어느 순간 다리에 힘이 다시 돌아오고 계단을 오를 때 발걸음이 예전처럼 가벼워지는 걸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결국 건강한 다리는 거창한 방법이 아니라 익숙하지만 알찬 음식 한 끼에서 시작됩니다. 달걀, 그 작고 둥근 음식 속에 담긴 힘을 믿고 오늘 아침부터 다시 챙겨 드셔보시는 건 어떠세요? 이야기가 좀 길었지요? 하지만 오늘 함께 나눈 이 6가지 음식들, 고구마, 오트밀, 아보카도, 베리류, 연어, 그리고 달걀, 이 모두는 우리 다리를 건강하게 지키는데 꼭 필요한 친구들입니다. 나이가 들면 몸이 예전 같지 않은 건 자연스러운 일이지만 그렇다고 해서 무기력하게 받아들일 필요는 없습니다. 음식을 바꾸는 것만으로도 몸은 놀라울 만큼 반응하고 회복하고 다시 힘을 냅니다. 여러분의 다리는 단지 움직이는 도구가 아닙니다. 걸어다니며 시장도 보고 손주랑 손잡고 산책도 하고 삶을 스스로 살아가는 자유의 상징입니다. 그러니 이 다리를 건강하게 지키는 건 단순한 건강관리가 아니라 삶의 품격을 지키는 일이에요. 오늘 삶의 교훈 채널에서 함께 나눈 이야기, 작지만 분명한 변화를 만들 수 있으리라 믿습니다. 마음에 와 닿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도 부탁드릴게요. 앞으로도 여러분의 건강하고 지혜로운 노년을 응원하는 이야기들로 자주 찾아뵙겠습니다. 부디 몸도 마음도 가볍게, 그리고 다리도 튼튼하게 오늘 하루도 건강하게 보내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